엄마는 뭘 드시고 계시나요?
삼겹살에다가 배추, 상추, 쑥갓, 마늘종 해서 끓는 물에다 소금 약간 넣고 데쳐가지고 쌈 먹어. 아삭아삭한 게 맛있어. 그냥 먹는 거보다 더 맛있어.
음, 음,
마늘종도 빳빳한 거 넣는데 보들보들하고 먹기 좋고.
이거는 콩장이네.
그렇게 해서 먹으면 그냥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. 거기다 새우젓 양념해서 넣고, 김장에다 매실 넣어가지고 해가지고 먹고, 콩장하고 다시마하고 반찬이 몇 가지인지도 몰라. 콩밥에다가 또 강낭콩 콩밥에다 상추에다가 배추쌈에다가 이렇게 쑥갓에다가 골고루 여기다 넣고, 그 다음에는 삼겹살을 하나 넣고 장도 넣고, 그 다음에 새우젓도 넣어요. 양념한 새우젓. 새우젓에다가 식초도 넣고 파, 고춧가루 깨보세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양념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싸가지고 먹으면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보따리. 아삭아삭하네.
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
고마워요.